그래서 저는 이런 한동훈 같은 천재가 좋은 게 무조건 공부만 하고 무조건 일만 하는 게 아니고 취미생활도 열심히 하고 음악도 들으러 다니고 그런 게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무슨 일벌레처럼 무조건 막 그런 거에 매여 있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그런 또 취미생활 하면서 사람으로서의 어떤 또 감성도 채우면서 그래서 그런 인간다움을 더 느낄 수 있게 되잖아요. 이번 예술의 전당에서도 그 바쁜 법무부 장관 상황에서도 코트 입고 딱 가가지고 싹 보시고 야구 관람 그리고 맛있는 또 초콜릿도 드시고 이런 인간미가 우리 동료 시민과 크게 다르지 않은 사람이구나. 우리가 너무 파락군, 타워팰리스 이런 거에 가려져 있었던 오해들이 완전히 풀려버리는 거죠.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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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시간 관계상 아, 동선이 짧은 거리로 찍혔네요. 예, 역시 예, 아, 시간이 별로 없다. 아, 저분은 지금 예, 동영상을 찍고 계시네요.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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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님! 부처님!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
네.
지금 이 건물입니다. 여러분들 불자의 힘으로 보시면 관통해서 보여요. 불교의 힘을 믿으세요. 이 안에서 한동훈 위원장께서 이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삼배를 하시니까 와, 그새 이렇게 모인 거 봐요. 인구, 인구 밀도 봐. 이게 동원된 거야? 동원 참치나 먹어. 야, 안에 들리게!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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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동훈! 한동훈! 한...
한동훈!
경찰 앉아!
경찰 좀 비켜주세요, 앞에!
경찰 앉아요!
경찰 앞에 좀 비켜주세요! 자, 지금 인사만 간단하게 하고 저쪽으로 다 되돌아가고 계시고요.
저기 절에 또 들어가실 거예요.
이 경찰들이 앞에 가려갖고 경찰들을 내쫓아야겠어요. 예. 이게, 이게 지금 영상 송출이 안 되고 아, 이 경찰들 이 뒤통수 때문에 도저히 안 되겠어요. 저 주지스님한테 일러야 되겠어요. 경찰들 때문에 찍지 못해. 아, 여기 또 절에
네, 여기, 여기, 제발, 제발. 멀리서 왔습니다, 진짜.
아, 이미 들어갔어요. 아, 자, 자, 조금만 뒤로 물러.
자, 우리는 도, 한동훈 시대입니다. 한동훈 시대. 와, 와, 대박이다. 열기가. 여기는 세계 문화유산, 문화유산이에요. 홍익표 왔네. 저거 왜 왔노?
자, 여러분들 싹 내려가십시오. 사람들 나옵니다. 자, 내려가십시오. 자, 네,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다쳐요, 다쳐요.
한동훈! 한동훈! 홍익표한테 한동훈 불러버려. 와, 똑똑하다. 동료 시민들 왜 이렇게 똑똑해? 여기 특성상 우리가 뭐 비판하고 뭐라 할 수는 없으니까 한동훈으로 불러버려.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부산에서요?
나는 양산, 양산.
아, 아, 저 아세요? 에, 다들 오늘 무슨 소개팅 나온 것처럼 예쁘게 입고 <laughs> 그쵸? 다들 코트 입고. 한동훈 만나려면 이렇게 또 우리가 격을 갖춰서 와야죠. 와, 꽃도 준비하신 거예요? 혹시 이런 질문 드려도 될까요?
어, 질문해 보세요.
최근 남편에게 꽃 선물한 적은 언제?
없어요.
<laughs>
없어요.
하지만 한동훈에게 주는, 줄 수밖에 없는 힘은 뭔가요?
우리 한동훈이 너무 예쁘고 똑똑해요.
우리 누님들은 보면은 이준석이가 어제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동원되는 사람들이 다 있거든요. 그 연락 받고 오셨죠? 국민의힘에서. <laughs> 그러니까요. 제가 일부러 유도한 거예요. 그냥 뉴스 보고 공지 보고 내가 좋아서 시간 내서 온 거지. 우리도 다 바쁘잖아요. 근데 이준석 같이 우파에 탈을 쓰고 동원됐다 이런 거는 사실 이거 우리들의 자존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그걸 건드리는 거잖아요. 동원되셨어요? 동원, 동원되신 분. 준석아, 우리 동원 안 됐어. 여기 진지하게 우연히 만난 사람들 삼삼오오 와가지고 종이다 종이다 해가지고. 예, 심지어 여기 아직 당원 가입 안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요. 당원이 아니더라도 한동훈은 좋다 이거야. 동원 받으려면 우리 연락처를 갖다가 국민의힘 알아야 되는데 우리 연락처를 어떻게 알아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한동훈! 한동훈!
We began to feel the fire.